안녕하세요. 영양교사 긍정옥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단체급식 나의 적성에 맞을까입니다. 저에게 인스타 DM이나 이메일 등으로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시는 내용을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영양사 도우미나 선배들을 통해서 단체급식 일이 정말 정말 힘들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제 적성에 맞지 않으면 어떡하죠? 영양교사가 되기 위해 대학원을 진학하고자 하는데 막상 영양교사가 되어도 급식 업무가 저와 맞지 않을까봐 너무 걱정이 되는데 어떡하죠? 학생들과 수업으로 많은 시간을 보내는 교사가 되고 싶은데 영양교사를 해도 될까요? 등의 이렇게 단체급식이 적성에 맞지 않을까봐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영양사, 영양교사 경력 합해서 11년 차인데요. 저는 제 지난 시간을 되돌려 생각해보면 적성에 맞을지 안 맞을지 고민해볼 여유가 없이 대학생 때는 취업이 너무 간절했고 임용 준비할 때는 임용 합격이 너무 간절해서 영양사와 영양교사 업무가 어떤 것이 있는지 그 업무들이 나와 맞을지 깊이 고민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영양사, 영양교사 외에는 다른 직업군에 대해 생각해 본 적도 없었어요. 고등학생 때 식품영양학과를 선택한 그 순간부터 영양사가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고 식영에서 배우는 과목들이 다 재밌어서 당연히 영양사와 영양교사가 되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단체급식의 업무가 나의 적성에 맞을까에 대한 해답은 그 일을 직접 해보면서 그 일이 나와 맞는지를 판단하는 것인데요. 사실 이게 쉽지가 않죠. 영양사가 되고 싶은 분들은 영양사 면허증을 취득하기 전에는 영양사 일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고, 영양교사가 되고 싶은 분들은 대학원 진학 전에 혹은 취업과 임용 준비 중 무엇을 할지 결정하기 전에 학교에서 영양사로 근무 후에 적성에 맞는지 파악하고 결정을 하고 싶은데 학교 영양사나 영양교사 기간제 자리를 구해서 들어가는 것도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고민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보통 인터넷에 영양사 관련 카페나 영양사 도우미 등을 통해서 현직에서 근무하고 계신 분들이 올리는 근무 후기를 읽어보고 간접 체험을 하는 법, 내가 직접 질문글을 올려 익명의 사람들의 의견을 듣는 방법, 선배들에게 물어보는 방법 등이 있는데요. 이것도 꽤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가 직접 경험해보지 않은 이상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먼저 제가 단체급식을 어떻게 느끼는지 말씀드리고 이 주제에 대한 해법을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단체급식 첫 1년이 정말 힘들었어요. 첫 1년에 한번 울었는데 제가 힘들었던 이유는 그 당시에는 일은 할만한데 인간관계가 참 어렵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 다시 그때를 생각해보면 지금 다시 그 상황에서 그분과 다시 근무를 하면 정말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는 이유는 제가 힘들었던 것이 단순 인간관계 때문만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우선 첫 신입일 때 제 나이가 22살이었는데 업무도 미숙하고 모르는 것도 많았고 실수도 있었고 사회생활도 처음이라 관계를 맺음에 있어서도 많이 유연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제 일이 너무 좋고 이 직업을 갖게 됨에 정말 감사하고 있어요. 언제부터 이 일이 재밌어졌나 라고 생각해보면 저는 첫 아이를 낳고 나서 복직한 시점인데요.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넓어지고 저보다 나이 많은 어른을 대하는 것도 편해지고 또 육아휴직하면서 쉼표를 가지고 다시 일을 하러 오니까 새삼 너무 재밌더라고요. 일을 하는 것도 재밌고 성과를 내는 것도 재밌고 조리사님과 일하다가 잠깐씩 대화를 나누는 것도 즐겁고요. 요약하자면 어린 나이에 첫 사회생활을 하는데 영양사, 영양교사라는 직업은 업무를 차근차근 배우면서 모르면 옆에서 선배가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빨리 습득해서 나 혼자 스스로 모든 것을 해내야 하고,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피급식자인 고객과 학생, 그리고 관리자 및 같이 일하는 동료, 선후배, 또 조리종사자 분들과의 관계를 모두 잘 맺어야 일이 안 힘들 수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적성에 맞을지에 대한 고민을 해결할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개인의 성향입니다. 제가 작년에 한참 유행했던 MBTI 테스트를 했을 때 ESFJ로 사교적인 외교관이 나왔는데요. ESFJ의 일반적 특징이 굉장히 사교적이며 조직에서는 소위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담당하는 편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자발적으로 호의를 베풀고 칭찬을 듣고 싶어 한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제 성격과 상당 부분 비슷해서 이러한 저의 성향이 단체급식과 잘 맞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평상시에 주변인들에게 작은 선물을 해주는 것을 좋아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 그게 참 좋더라고요. 제 경우는 식단을 짤 때부터 한 끼를 구성하고 머릿속으로 작성한 식단을 식판으로 옮겨놨을 때를 하나하나 생각해 보는데, 오케이, 색감 좋고 영양 골고루 되어 있고 식재료 중복 안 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아, 이 메뉴는 학생들이 정말 좋아하겠다, 이 메뉴는 땡땡 친구가 정말 좋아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그날의 급식소 분위기가 그려지고 기분이 좋아요. 실제로 배식을 하면 그런 날은 잔반도 적고 더 먹으러 온 학생들도 많아서 더 보람이 있더라고요. 단체급식도 하다 보면 현직에서 멘붕을 겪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우리는 영양사 면허증을 가진 전문직이고 위생과 안전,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간 식단, 단가까지 고려해서 하나의 식단이 나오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의 노고가 들어가는데, 일부 사람들이 먹을 거 하나도 없네, 내 입맛에 안 맞네 등 단순히 밥을 주는 사람으로 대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정말 내가 이 일을 왜 하고 있나, 서비스직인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좀 더 일이 커져서 큰 민원이 되어버리면 힘들겠죠. 이런 것도 누군가는 몇 날 며칠 잠이 안 올 정도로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단체급식이 모두의 입맛을 맞출 수 없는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야지, 혹은 이 부분은 내가 부족했구나, 개선이 필요하니 방법을 찾자 라는 생각을 하겠죠. 발생된 상황에 따라서 진짜 한 귀로 듣고 흘려버려야 하는 말들도 있고, 개선이 필요한 경우도 있어서 그 상황에 맞게 판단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일에 좀 더 맞는 성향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모진 말에 상처를 받지만 그 스트레스를 받아들이는 정도를 적게 받아들이고 자고 일어나면 금방 잊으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단체급식이 어떻게 보면 매일 새로운 식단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기다리는 급식 시간에 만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한 사업장 또는 한 학교에서 영양사, 영양교사는 한 명이고 피급식자는 적게는 50명에서 많게는 몇천 명이 넘죠. 영양사가 전문직이지만 서비스직의 마인드를 좀 가져야 편하더라고요. 학교는 그렇진 않은데 산업체나 병원 등의 급식소에서 일하면 서비스 마인드가 정말 꼭 필요해요. 따라서 피급식자들이 맛있게 급식을 먹는 모습에 보람을 느끼고 또 매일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날 급식에 대한 피드백을 듣는 것에 즐거움을 느낀다면 단체 급식일이 좀 더 잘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싫어하는 일을 아는 것도 중요하다인데요. 영양사 하면 보통 떠올리는 업무가 식단 작성, 발주, 조리종사자 위생안전교육, 급식 서류, 영양상담, 위생안전관리 등이 있죠. 그리고 영양교사는 영양 수업이 더 있겠죠. 자, 지금부터 중요한 것을 말씀드릴게요. 업무 중에 정말 많은 비중을 차지하지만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시장조사, 급식 기계와 기구 고장 시 수리 및 노후 기계 교체, 급식소 공사 및 수반되는 업무들, 예산 관리 등의 행정 업무, 음식물 쓰레기 처리 관리 및 보고사항, 그리고 학교 같은 경우는 목적 사업비로 내려온 예산 관리 및 보고, 도내산, 국내산, 수입산 사용 비율 및 금액 보고, 우유급식 관리, 소고기 유전자 감별 검사, 농약 잔류 검사, 중금속 잔류 검사 등이 있고, 회사 같은 경우에는 목표 식재료비를 맞춰야 하고 맞추지 못하면 사유를 매일 써야 하고 그에 따른 실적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 있어요. 또 조리원 조별 구성 및 근태 관리도 있고 민원 및 고객 불만에 대한 피드백, 외부에서 오는 위생안전 점검이 있어요. 지금 말씀드린 것 외에도 훨씬 많은데 업무에 관련된 건 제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업무를 이야기할 때 예산이라고 한 단어로 말씀드려도 그 업무 하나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해요. 마찬가지로 민원이라고 했지만 그 민원이 커졌을 시에도 후폭풍이 감당하기 버거운 정도인 경우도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들은 크고 작음의 문제지 대부분 이 직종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은 다 겪으시고 업무에 따라 매년, 매월, 매일 해야 하는 업무들도 있어요. 그 어떤 직업도 꽃길만 걷는 직업이라는 건 없고 내가 좋아하는 일만 할 순 없어요. 그건 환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환상만 보고 직업을 선택하고 직접 겪게 되면 그 밑바탕에 존재하는 생각지도 못한 단순한 일 혹은 무의미해 보이는 일, 이게 왜 내 일인가 싶은 일까지 하게 되면서 너무 힘들죠. 이러한 싫어지는 요소들까지 꽃길의 일부라고 받아들이고 좋아해야 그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싫어하는 일을 그보다 10배는 더 해야 한다는 구절이 있더라고요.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들도 만나게 되고 듣고 싶지 않은 말들도 듣게 되고 이렇게 상처를 받는 일이 생기겠지만 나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잘 해석해서 풀어나가면 점점 일이 익숙해지고 스스로도 성장하면서 일이 많이 편해질 거예요. 이렇게 단체급식이 제 적성에 맞을까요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사실 제 영상을 보고 영양사, 영양교사에 대한 꿈에 확신을 얻게 되었다는 댓글이나 DM을 받고 감사하면서도 뭔가 모를 책임감이 느껴졌었어요. 그래서 제 영상에서 보여지는 부분은 일부분이고 디테일한 업무 등은 다 대외비다 보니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너무 환상만 심어드린 건 아닐까 하고 걱정했는데 이 영상을 통해서 직업에 대한 환상이 깨질 수는 있지만 이야기를 꼭 한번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좀 부연 설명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이야기는 익명의 카페 댓글들처럼 개인의 한 의견일 뿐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만약 제 이야기를 듣고 단체급식 진짜 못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다른 진로를 한번 탐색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실제로 저는 식영과 전공을 살리지 않은 친구들과 퇴사한 동료 영양사들도 굉장히 많이 봤고 인스타 급식 계정을 통해서 1, 2년 근무하시고 퇴사한 영양교사도 봤어요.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깊이 탐구해보고 내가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내가 감내할 수 있는 것 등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모두가 행복해지고 싶잖아요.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소소한 나의 일상이 즐거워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평균 하루에 8시간 주 5일을 근무하는데 그 일이 괴로우면 일상이 즐거울 수가 없겠죠. 저는 제 인생 그래프를 그리면 0살부터 이렇게 쭉 올라가는 그래프를 그리거든요. 물론 희노애락을 느끼며 이렇게 굽이굽이 지면서 올라가지만 멀리서 이렇게 봤을 때 쭉 올라가는 그래프예요.
그렇게 제 인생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 직업이 저의 성향과 너무 잘 맞고 일이 재밌고 만족스럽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일을 하면 내가 행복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이 고민해 보시고 진로를 결정하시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영양한 하루 되세요. 안녕!